안녕하세요. 작가 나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주연을 위한 조연 각색하기 계속 이어서 공부해 보려고요. <clears throat> 일단 우리가 조연에 대해서 왜 조연은 코믹 요소를 만들기 위해서 넣어야 된다, 코믹한 부분들을 조연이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단순히 조연이니까 조연은 웃겨야 되는 조연이 들어가기 위해서 누군가가 존재한다면 잘못된 조연의 설정이에요. 사실은 주연 배우들은 좀 진지하고 현실에 발을 딱 붙이고 있는 배우들이기 때문에 그와 대조를 이루고 그 사람의 어떤 부분을 더 강조시키기 위해서 조연을 설정하다 보니까 조연 캐릭터들은 대체로 유머러스하고 약간 엉뚱하고 실수도 많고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부분에서 설정해야 되는지와 여러분이 쓰신 것을 검토하실 수 있도록 함께 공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 속담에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있대요. 그 사람이 중심인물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으면 그 사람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를 보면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작법서의 완벽한 교과서인 오즈의 마법사를 예를 들자면 오즈의 마법사에서 도로시 옆에 여러 명이 있죠. 겁쟁이 사자나 또 허수아비 이런 애들 다 있잖아요. 얘들은 사실 조연들이 도로시가 집으로 돌아가도록 도와주는 동시에 도로시의 성격의 한 부분을 대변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도로시는 성격 중에 변화할 필요가 있는 부족한 부분들을 조연의 캐릭터가 이렇게 대변하고 있다는 거죠. 겁쟁이 사자는 도로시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도록 만들어요. 그리고 이것 또한 겁쟁이 사자도 배워야 할 부분이지만 겁쟁이 사자가 그것을 극복하는 것을 도로시가 옆에 지켜보다 보면 도로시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애가 된다는 거죠. 양철 나무꾼은 도로시가 타인에 대한 배려가 좀 부족하대요. 그래서 왜 항상 보면 고모랑 고모부를 막 원망하면서 사는 애잖아요. 그죠? 그래서 타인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는 걸 보여주는 게 양철 나무꾼 캐릭터예요. 허수아비는 힘들 때 삼촌과 숙모에게 의지하지 말고 도로시 스스로가 지혜를 활용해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걸 알려줘요. 그래서 허수아비는 지혜를 가지는 거, 그게 꿈이잖아요. 그죠? 착한 마녀 역시 도로시의 속마음, 타고난 선량함과 집과 가족에 대한 사랑을 대변하고 있대요. 이처럼 캐릭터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갖고 싶어하는 그 특징들을 이렇게 입증하기 위해 애를 쓰지만 도로시도 도로시가 필요한 어떤 성격적인 부분을 드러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에서요. 그러니까 이름이 생각이 잘 안 나네. 오즈의 마법사에서요. <laughs> 그린마일에서는 톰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톰 행크스, 폴요. 톰 행크스예요. 그린마일에서는 조금 다르게 사용해요. 그러니까 오즈의 마법사에서는 우리가 극복해야 될 주인공의 성격적 결함을 대변하는 인물로서 조연 캐릭터들이 나온다면 이 그린마일에서는 톰 행크스와 대조를 이루기 위한 캐릭터들을 세팅한다는 거예요. 교도소를 관리하고 사형을 집행하기도 하지만 마음은 따뜻하고 연민이 많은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 캐릭터들이 나와서 누군가는 굉장히 폭력성 있는 사람으로, 누군가는 이 톰 행크스와 굉장히 친분이 있는 느낌을 만들어줌으로써 구치소에 있는 사람이지만, 교도소에 있는 사람이지만은 톰 행크스가 이 사람들을 인간적으로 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캐릭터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마이클 지터가 진심으로 연기한 투트가 있어요. 한 인디언에 대한 사형 집행 리허설을 하는 장면에서 제자리에 앉아, 앉으라고, 지금부터 리허설이야, 각자 자리로 하면서 불손하게 간수 흉내를 내는데요. 이 간수 흉내를 내는 이 모습은 그들 중 누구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만큼 이 투트라는 인물이 간수들과 친하게 지내는 캐릭터라는 걸 보여준대요. 그래서 사형 집행 순간에 웃음이 나오면 어떡할 거냐는 폴의 지적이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막 폴이 교회에서 웃긴 일이 생각나서 교회인데도 웃음을 참으려고 노력하는 장면이 나온 다음에 어떤 것이 추억이 회상이 돼서 사형 집행 순간에 웃음이 나면 어떡해? 라는 대사를 하는 그 지적은, 폴의 지적은 그가 동정심이 많고 인간의 품위에 대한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것을 강화하기 위해서 투트라는 캐릭터와의 관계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또 다른 캐릭터가 있죠. 퍼시가 등장하는데 스펀지를 물에 적셔서 사형수 머리에 놓는 이유를 얘기하는 장면이 나온대요. 그의 폭력성을 한 번 더 설정하게 돼요. 그래서 투트에 대한 폴의 동정심과 인내는 그가 눈을 돌려서 쥐를 보고도 못 본 채 함으로써 강조된대요. 이는 앞 시퀀스에서 보인 퍼시의 행동과는 대조를 이룬다는 거예요. 퍼시라는 사람은 굉장히 폭력적이고 자비가 없는 사람으로 나오고, 폴은 그에 반면 간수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적 연민을 가지고 굉장히 자비가 있는 사람으로 대조가 된다는 거죠. 이런 옆에 있는 조연 캐릭터들이 폴의 어떤 그냥 일반적인 간수가 아니라 폴의 다른 면을 부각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주연 배우가 조연 배우들에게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적나라한 대조를 이루어지는지 보여줌으로써 주연 캐릭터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항상 그런 부분을 잘 고민하셔야 돼요. 머리를 쓰는 캐릭터가 있다면 조연은 몸을 써야 되고, 감정적인 캐릭터가 주인공이라면 조연은 이성적이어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대조를 이루게끔, 사실 앞에 말했듯이 도로시가 성격적으로 극복해야 될 어떤 면들을 나머지 조연들이 대변하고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이에요. 결함이 있다는 것은 그걸 아직 가지지 못한 상태잖아요. 그럼 조연들이 그걸 가져야 되는 상태로 계속 밀고 가는 거죠. 그래서 그들도 똑같은 실수를 하면서 도로시가 그걸 극복하도록 만드는 거거든요. 어쨌든 현재의 도로시가 가지지 못한 어떤 면을 조연이 가지고 있다는 것, 혹은 조연이 추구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조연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 한은 우리 주인공도 그것을 해결해야 된다는 게 포인트죠. 그런 과정 속에서 주인공의 캐릭터가 더 강화되어 보인다는 거예요. 여기서 과제를 하나 내주고 있어요. 각각의 조연 캐릭터들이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중요한 조연 캐릭터와 그들의 목적이 무엇인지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래요. 그래서 그가 왜 그곳에 따라갔는지 모른다면 그를 없애거나 목적을 가진 다른 인물로 대체하도록 스토리를 조금 비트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조연 만드는 중요한 부분은 조연도 개성이 있어야 된다. 자, 우리가 예전엔 조연으로 많이 나왔던 그 유해진 선배, 배우님이나 뭐 그런 분들을 봤을 때 딱 그분이 나오면 특징이 보이죠. 아, 이런 이런 특징. 외모적이든 발성의 톤이든 그 사람이 가진 특징이 보여요. 그럼 그 배우의 특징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시나리오를 쓸 때는 배우가 없어도 그 특징이 보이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성 있는 조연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떤 굉장히 여기서 쉬운 방법 몇 개를 알려드립니다. 뭐냐면 그들에게 기발함을 줘래요. 드레스 코드, 말투, 말을 하는 방법, 혹은 무엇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는가, 어떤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노팅힐에 보면 동거남 나오잖아요. <laughs> 동거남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막 야한 얘기를 해요. 막 그죠? 그리고 이 옷도 좀 약간 이상한 키치한 옷을 막 입고, 그래서 그 캐릭터의 외모와 계속 사용하는 대화의 <laughs> 종류가 그 캐릭터가 전사가 없음에도 우리 눈에 띄게 만든다는 거죠. 이런 방법들을 해서 예를 들면 손가락을 움직이는 방법까지 특징을 부여하래요. 이 방법들은 그들의 외모에 여러분이 원하는 임팩트를 주면서도 단 몇 마디 말로 캐릭터라는 그림의 색깔을 칠할 수 있게 해준대요. 왜냐하면 그런 임팩트, 조연이 가지는 임팩트는 결국에는 주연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델마 루이스에서 브래드 피트를 보면 알 수 있죠. 우리는 브래드 피트의 전사는 모르지만 브래드 피트의 식스팩과 그죠? 근육질의 몸과 그 다음에 카우보이 모자 그런 걸로 눈을 확 끌게 만들어요. 그 사람이 매력적이라는 거를 말투 이런 거에서 바로 느끼게끔 만들고 말투와 표정으로 느끼게끔 만들어서 그 캐릭터 자체로 브래드 피트가 완전히 눈에 띄는 계기가 됐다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그 캐릭터만, 그러니까 브래드 피트가 연기한 그 캐릭터를 강화시키기 위한 게 아니라 그 영화에서 델마를 상대로 기능하기 위해서 그런 캐릭터를 설정한 거예요. 그래서 그 브래드 피트는, 브래드 피트가 연기한 그 캐릭터는 델마의 성적 혁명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존재고, 뒤에 나오는 강도하잖아요. 편의점을 터는 장면을 위해서 직업훈련까지 시켜주는 캐릭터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조연 캐릭터가 중심 캐릭터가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왔다. 그렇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분에 중심을 두고 생각해 보시라고 합니다. 조연 캐릭터들이 그들의 역할만 소화해내는 게 아니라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무언가를 해야 된대요. 반드시. 영화라는 것은 주인공의 투쟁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의 세계와 그 세계에 속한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좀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 조연을 어떻게 할지 조금 고민해 보시고요. 과제는 여러분이 만든 스토리를 다시 한번 보고 누가 가장 중요한 조연 캐릭터인지 확인해 보래요. 그리고 거기에 기발함을 입히고 스크린에 나올 때 깊은 인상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게 되게끔 만들어 보래요.
주인공과 악당 캐릭터를 고려해서 조연들의 성격과 역할에 맞는 그 기발함을 주도록 한번 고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틀을 바꾸지 않아도 캐릭터를 바꿔서 넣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니까 한번 여러분 도전해보시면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와 함께 쓰신 시나리오가 있어서 디벨롭 해보시고 싶으신 분이나 아직까지 글은 오랫동안 썼는데 초고를 써본 적 없어 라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글 쓰는 시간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골든 해피어 카페에 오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만간에 뵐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도 좋은 글 쓰시고 우리 각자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좋은 완성도 높은 시나리오를 만들어봐요. 꼭 팔리는 시나리오 쓰세요. 사랑합니다. 함께 성장해요.